고려충신 문하시중 두경승 장군. 고려시대사 인물 고려 후기 서북면 병마사, 평장사, 문하시중 등을 역임한 무신. 내용 요약. 두경승은 고려 후기 서북면 병마사, 평장사, 문하시중 등을 역임한 무신이다. 출생일은 미상이며 천백구십칠 년 신종일에 사망했다. 의종 때 공학군에 뽑혀 관직을 시작했다. 정중부의 난 때 무인들이 남의 재물을 약탈하는 와중에도 홀로 궁궐문을 지키면서 남의 재산을 범하지 않았다고 한다. 천백칠십삼 년 명종 삼 김보당의 반란을 집압하고 장군이 되었으며 조위총의 반란도 진압했다. 천백구십사 년 이의민과 함께 문하시중이 되었다가 천백구십육 년에 중서령이 되었다. 이듬해 새로 정권을 잡은 최충헌에 의해 자연도로 귀양 보내졌다가 그곳에서 사망했다. 정의. 고려 후기 서북면 병마사, 평장사, 문하시중 등을 역임한 무신. 개설. 전주 만경현 사람으로 만경두씨의 시조이다. 학식은 없었으나 성품이 순후하고 가식이 적으며 용기와 힘이 셌다. 생애 및 활동사항. 의종 때 공학군에 뽑혔다가 대정이 되어 후덕전의 견룡의 하나이 되었다. 정중부의 난 때 무인들이 남의 재물을 약탈했으나 홀로 전문을 지키면서 남의 재산을 범하지 않았다. 명종초 산원이 되었다가 이방의 추천으로 내순검군지유가 되었으며 뒤이어 낭장이 되었다. 천백칠십삼 년 명종 삼 김보당이 반란을 일으키자 남로선 유사가 되어 인심을 수습하고 뒤이어 장군이 되었으며 서북면 병마부사가 되어 창주 지금의 평안북도 창성을 진수하였다. 이때 서경유수 조위총이 반란을 일으키자 개성으로 후퇴하였다가 다시 동로 가발병마부사가 되어 고산 선주 지금의 평안북도 선천, 맹주 지금의 평안남도 맹산 무주 지금의 평안남도 덕천 등지에서 무공을 세운 후 개성으로 개선하였다. 다시 후군 총관사가 되어 연주 지금의 평안남도 개천에서 적을 크게 무찔렀다. 천백칠십육 년에 윤인첨과 함께 서경을 공격해 함락시키고 조위총을 사로잡아 죽였다. 그 뒤 서북면 병마사가 되어 영청 지금의 평안남도 평원을 진수했다. 이듬해 북로처치사를 겸했고 뒤이어 상장군 지어사 대사에 올랐다. 천백팔십 년에 공부상서, 이듬해 호부상서, 천백팔십오 년에 참지정사, 천백구십 년에 수태위가 되었다. 이듬해 판의부사 수국사가 되어 전주주의를 맡았다. 뒤이어 평장사가 되었다가 천백구십삼 년 사만후벽상공신이 되었으며 다시 감수국사를 겸하였다.
이듬해 이의민과 함께 문하시중이 되었다가 천백구십육 년에 중서령이 되었다. 이듬해 새로 정권을 잡은 최충헌에 의해 자연도로 귀양 갔다가 울분에 피를 토하고 죽었다. 그러나 두경승이 금을 가지고 있어 그의 종이 도둑질하려고 은밀히 죽였다고도 전한다. 참고문헌 고려사, 고려사전료.